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조용해.
운행 모드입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제가 좀 한동안 리뷰를 못했다가 오랜만에 좀 리뷰하게 된 차는요, 현행 벤츠의 어떤 꽃이라고 할 수 있죠. S클래스입니다. 네, 그 중에서요, 비교적 엔트리 모델에 해당되는 에스 사오공 롱 휠베이스 포매틱 모델입니다. 이 차를 제가 항상 어떤 차든지 리뷰하는 와인딩 로드에서 타보겠습니다. 이 차는 삼천 씨씨 직렬 육 기통 터보 엔진으로 삼백육십칠 마력과 오십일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벤츠가 자체 개발한 구지트로닉, 그러니까 구단 토크 컨버터 자동 변속기로 이제 네 바퀴에 힘을 전달을 하고요. 차의 몸무게는 네, 이천백사십 킬로그램이더라고요. 그리고 휠베이스는 무려 롱 휠베이스답게 삼천이백십삼가 육 밀리미터로 굉장히 길었습니다. 여기서 주행해 보려고 하는 모드는요, 여기 이제 다이나믹 이 버튼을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누르면, 그러니까 이 에코 모드는 쓰지 않고 컴포트 모드로 먼저 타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차와 좀 친숙해진 다음에는 스포츠와 스포츠 플러스 모드 순서로 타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설정은 만지지 않고요, 요 이에스피만 꺼짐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기판에 이렇게 off 버튼이, 그러니까 off 표시가 나면서 이 차로 유지 장치도 자동적으로 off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네, 물론 이 차는 이런 주행 환경에서 탈 일이 아예 없다시피 한 그런 차종이라는 것은 저도 잘 압니다. 그렇지만, 어, 저의 궁금증이 좀 많이 작용을 했습니다. 이 와인딩 로드에서 이 차를 타보게 된 데에는, 그리고 혹시나 또 이런 특성을 궁금해 하실 분도 어딘가에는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약간 고집스럽게 리뷰를 합니다. 그럼 잠시 뒤부터 네, 이 C 모드, 컴포트 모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대각선 뒤에는 항상 함께 해주시는 네, 저의 와인딩 지기가 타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처음 시작하는 모드는 C라고 이니셜이 되어 있는, 어, 이제 컴포트 모드가 되겠습니다. 이 가속 방지턱 넘으면서부터 페이스 올립니다. 출발합니다. 네, 일단은 오십일이라는 토크는 전혀 작은 토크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토크를 build up 하는데 그 약간의 좀 시간 차이가 있는 점, 네, 이게 엔진끼리의 비교에서는 그나마도 굉장히 짧은 편에 속하는데, 네, 그게 좀 느껴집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페달이 꽤 깊이 밟아야지만 그때부터 좀 제동력을, 어, 좀 필요한 만큼 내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혀 이 구단 변속기를 수동 조작을 하지 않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지금 같은 주행 상황에서 알아서 기어를 낮은 단수에서 혼자서 이 컴포트 모드임에도 불구하고 유지를 해내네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주행 습관의 변화에 대한 이 변속기의 대응 속도가 매우 빠른 것으로 확인됩니다. 네, 브레이크가 확실히 좀 깊이 밟아야 그때부터 좀 충분하게 느껴지는 제동력을 내고 있습니다. 다시 출발해 볼게요. 그리고 지금 컴포트 모드여서 그런지요, 이 비교적 낮은 알피엠에서 기어를 shift up을 하고, 그리고 shift up 하는 동작도 좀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좀 천천히 하는 느낌입니다. 근데 지금 속도를 올려갈 때에 그 어떤 소음이 높아지는 그거는 그러니까 외부의 어떤 그 차에 부딪혀서 나는 바람소리 정도 외에는 나머지로는 속도가 높아진다는 단서를 찾아, 찾아내기가 힘듭니다. 확실히 지금 컴포트 모드에서는 kickdown 스위치가 눌릴 만큼 엑셀을 밟아도요, 네, 좀 차의 그 반응이 적극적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계속 그 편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해가고 있습니다. 근데 속도계를 보면은 결코 속도가 낮지 않거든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속도감이 워낙 좀 적습니다. 네, 그런 차이가 있네요. 자, 다시 또 페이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컴포, 컴포트 모드에서 여전히 계속 그런 것 같은데요. 이 kickdown으로 이렇게 신호를 주면요, 차가 좀 한번 뜸을 들이다가 다시 한번 또 기어를 낮추는, 네, 그래서 좀 그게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이와 같은 스포츠 주행에서는. 네, 지금 이에스피가 개입하지 않는 그런 주행인데도 불구하고요, 차의 그 기본기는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휠베이스가 삼 미터 이십 센티미터를 훌쩍 넘는 네, 차여서 그런지 안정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네, 어떤 좀 경쾌함, 네, 그런 부분은 좀 기대할 수가 없고, 또 차 자체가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을 차에 탄 사람에게 상당히 걸르고 또 걸러서 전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또 잠시 뒤에 페이스를 올려보겠습니다. 자, 가봅니다. 분명히 차 밖에서 들으면 엔진의 숨소리가 거칠게 느껴질 텐데 차 안에서는 네, 그 역시 되게 정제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이 에어매틱이 뭐라 그럴까요? 이 좌우 방향에서는 좀 롤을 어느 정도 많이 만드는데요. 근데 아래 위로의 움직임에 있어서는 좀 덜 출렁거리게 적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좀 주행을 할 때는요. 계속적으로 그런 주행을 할 때는. 그래서 좀 그 뭐라 그럴까요? 차의 전후 바퀴 또 좌우 바퀴에 어느 쪽에 하중이 더 많이 실렸다가 또 그게 변화가, 이 하중 변화가 이 내 앞뒤 방향, 좌우 방향, 네 방향으로 일어나는 것을 분명하게 탑승자가 느낄 수가 있게 해줍니다. 그러는 와중에 요철을 넘을 때는 여전히 푹신푹신합니다. 네, 이 대형 세단으로서는 섭섭지 않을 정도의 몸놀림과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컴포트 모드인데도. 네, 이 정도 알아보면 컴포트 모드는 충분한 것 같고요. 잠시 후에 스포츠와 스포츠 플러스 모드도 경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S, 그러니까 스포츠 모드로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포츠로 했고요. 그리고 이에스피만 off를 좀 하겠습니다. 근데 전에 리뷰했던 다른 벤츠도 그랬던 것 같은데 주행 모드를 바꾸면 이에스피를 off했어도 다시 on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행 모드를 바꾸고 나서는 잠깐 깜깜했습니다. 제가 불을 켜는 걸 깜빡해가지고 그 주행 모드를 바꾸고 나서는 이에스피가 여전히 off 상태인지를 좀 확인을 해야겠더라고요. 좀 얘는 스포츠 모드에서 아까 컴포트 때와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줄까요? 뭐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네, 일단 kickdown은 빠릿빠릿해졌고요. 엔진의 알피엠이 솟는 것도 거의 레드 존까지 이렇게 혼자 스스로 잘 해냅니다.
근데 이렇게 힘이 갑자기 확 많이 생겼다는 느낌까지는 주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서스펜션은 아까 그 컴포트 모드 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좀 단단해진 부분이 있네요. 아, 근데 움직임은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동안 좀 일정 기간 이전의 벤츠들은요, 그 이에스피를 오프하면은 차의 기본기만으로 주행할 때에는 좀 형편없었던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건 진짜 옛날 말이 됐습니다. 근데 아까 이제 C, 그러니까 컴포트 모드였을 때는 이 마음에 들었던 이 변속 로직이 지금 스포츠에서는 오히려 조금 좀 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좀 더 머물렀으면 하는 그런 상황에서 shift up을 해버립니다. 음. 이 차, 좌우방의 기울어짐은 여전히 있긴 한데요. 아까 C일 때보다는 좀 줄어든 것이 있습니다. 그 차 안에서는 잘 듣기가 힘들지만 이 하중이 실리는 쪽 바퀴에 스킬음이 더 생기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워낙 방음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게 덜 들리긴 하네요. 네. 저도 잘 압니다. 이런 조건에서 이 차를 궁금해 하실 분이 거의 안 계시다는 것은. 네. 맞은편에 차가 오고 있어가지고 조금 천천히 가겠습니다. 근데 아까보다는 확실히 이 아래 위 방향의 바운스가 좀 절도가 생겼습니다. 이 컴포트일 때보다는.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방지턱을 넘는 그 동안에요, 주행 모드를 스포츠 플러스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니까 다시 이에스피가 on 상태로 됐어요. 그래서 이에스피도 꺼짐으로 다시 바꿔야 됩니다. 네. 자, 또 스포츠와 스포츠 플러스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을지 좀 궁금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제가 이 변속 패드를 좀 사용해 가지고, 얘는 변속 패들도 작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자유, 자주 사용하라고 있는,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보니까 이 차의 성격상 그렇습니다. 갑니다.
네, 스포츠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저회전에서 가속감에 있어서. 음. 어, 그리고 변속기가 지금 그 수동으로 지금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수동 수준으로 기어가 딱 고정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이든 단수행. 그러니까 엔간에서는 shift up을 하지 않네요. 네. 이 스포츠 주행을 할 때는 이 스포츠 플러스에 놓는 것이 이 변속 패턴이 좀 더 마음에 드네요. 저, 저의 기준에는. 이렇게 좌우로 하중이 실릴 때 이 앞뒤 바-, 바퀴가 좀 나눠 가지고 하중을 실으니까, 네, 그 전체적인 부담을 좀 네 바퀴가, 어, 분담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이고, 그 와중에 그 주유 경고등이 켜졌네요. 네. 이게 전기차였으면은 이제 이런 상황이 되면은 출력도 확 떨어지고 거북이 그림이 날 텐데, 네, 엔진차는 그런 점은 없죠. 서스펜션이 아까 C, 그러니까 컴포트일 때보다는 눈에 띄게 단단해지긴 했습니다만, 그 와중에도, 네, 그들끼리의 비교해서 단단해진 것이지, 네, 어떤 스포츠성을 확 느낄 만큼의, 그러니까 스포츠 서스펜션 수준의 그만큼의 영역까지 들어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차의 컨셉이 이제 럭셔리 세단이기 때문에 의전, 의전용으로 많이 활용되기도 하는 그런 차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이 차한테는 아쉬움이 되거나 단점이 되지는 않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좀 스퍼트를 내보겠습니다. 아, 참 상당히 잘 달립니다. 네. 그리고 요 삼백육십칠 마력에 불과한, 네, 그런 직렬 육 기통 터보 엔진이, 네, 이 차를 끌고 가기에는 부족한 출력이 전혀 아니네요. 네, 그런 점이 좀 눈에 띕니다. 네, 이제 코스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이 차에 대한 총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S클래스는 S클래스죠. 그러니까 그 얘기인 즉슨, 그러니까 에이엠지 모델이 아닌 일반 모델의 경우에는 주행 모드를 스포츠 플러스까지 놨다고 해가지고 이게 어떤 스포츠 세단 수준까지 되거나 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다만, 네, 그런 스포츠성이 요구되지 않는 장르이긴 하지만 이에스피를 다 끄고 이렇게 주행을 할 때, 네, 여전히 굉장히 안정적이고 편하고, 그렇지만은 결코 느리지는 않고, 네, 그런 점을, 그러니까 기본기가 상당히 달리기에 있어서 뛰어나다는 점을 이 차는 잘 증명을 해내고 있습니다. 아, 주유하라고요? 알았어요. 주유할게요. 네, 어쨌든 S클래스는, 특히 일반 S클래스는 스포츠 플러스에 놓더라도 여전히 편안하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현행 에스 사오공 롱휠베이스 모델의 와인딩 로드에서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